안녕하세요. Infractal 동아리의 부장 송가연, 저희 동아리는 의생명 동아리이며 주로 생명, 의학, 화학 분야를 토대로 활동을 진행 중입니다.
차장 이강민입니다. 이제부터 저희 동아리를 구체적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과 다룰 내용은 크게 2023년에서의 Infractal은 어땠는지 영상으로 살펴보고 2024년 9기 동아리 부원을 짧게 소개한 뒤 앞으로의 동아리 활동을 설명하며 마무리는 면접 절차 및 기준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2023년에서의 Infractal은 어땠을지 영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동아리 부원 소개 및 10기 선발 안내입니다. 먼저 부장 송가연, 차장 이강민, 그 외 김유민, 오서우, 김현우, 김서윤, 송인서, 김호영으로 9기 부원은 총 8명이며 10기 부원은 총 10명을 면접을 통해 선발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2024년 계획되어 있는 동아리 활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3월 달에는 오리엔테이션과 연구 계획 그리고 각자 희망하는 분야를 조사하며 앞으로의 일정을 설명하고, 4월 달에는 의학과 관련된 논문을 분석해 본 뒤 이를 토대로 공통 주제 1개와 개인별로 희망하는 주제 2개를 선정해 보고서를 작성해 볼 예정이며, 5월 달에는 4월 달에 선정된 공통 주제 1개를 바탕으로 의학 토론을 진행하고 최종 보고서를 작성할 예정입니다.
6월달에 진행되는 닭의 해부 실험이 생명을 해부한 활동으로 간주되어 안타깝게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대신해 멸치 해부 실험으로 긴급히 수정하게 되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9월달에는 바닷물을 이용한 미생물 관찰 실험과 해조류 필터 시스템의 미세 플라스틱 제거 방법 탐구 활동이 기획되어 있고, 10월달에는 상한 우유 속 살모넬라균 추출 실험을 진행하고 이를 바탕으로 한 실험 보고서를 작성할 것입니다.
11월 달에는 DNA 추출 실험을 진행하고 이를 바탕으로 한 실험 보고서를 작성할 것이며, 11월 달에는 부스 발표를 준비하고 진행한 뒤 2학기 동아리 활동 총정리와 활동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추가적으로 동아리 부스와 관련해 저희 Infractal은 1년간의 동아리 활동 포스터를 제작하고 소개하며 유전자 조합 게임을 진행시킬 예정입니다.
저희 Infractal은 자소서를 바탕으로 면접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전에 제시된 문항을 기반으로 면접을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당일 면접 절차는 본인에게 가능한 시간을 제공된 시트에 작성하고 작성한 시간 10분 전에 줌 링크에 접속해 주시길 바랍니다. 면접이 시작되면 부장의 지시에 따라서 공통질문과 개별 질문에 답변해 주시고 면접이 끝난 후에는 부득이한 상황이 아닐 경우에는 부장과의 연락을 삼가해 주세요.
저희 Infractal은 다음과 같은 학생의 역량을 추구합니다. 첫째, 생명과학과 의학에 관심을 지니는 학생. 둘째, 모든 동아리 활동에 적극적이고 성실하게 임하는 학생. 셋째, 팀을 이끌 수 있는 리더십을 지니는 학생. 넷째, 도덕적인 가치관을 지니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학생. 마지막으로 책임감을 지니고 협동심을 발휘하는 학생입니다. 식기 여러분들은 이 점을 잘 참고하셔서 면접을 열심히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은 부장 인스타 계정으로 편하게 연락 주시고 Infractal 공식 계정을 팔로우해서 많은 소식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